안녕하세요. 문제가 있을 때 길을 찾는 남자 문길남입니다. 여러분 모두 평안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6월 27일 부동산 대출 억제 대책을 정부에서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소유주 여러분들 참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우리 미재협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도권 규제 지역 내 주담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했습니다. 담보나 소득에 관계없이 최대 6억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주택담보대출 실거주 의무화를 했습니다. 갭 투자를 차단한 것이죠. 대출 후 6개월 내에 반드시 전입해야 하며 미실행 시에는 대출금을 회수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다주택, 일시적 2주택 보유자 대출 원천 금지입니다. 2주택 이상 보유자는 신규 대출 주담대가 불가합니다. 그리고 1주택자는 기존 집 처분하고 그리고 대출을 받을 경우에 6개월 내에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LTV, Loan to Value죠. LTV가 80%에서 70%로 축소됐습니다. LTV는 주택담보대출 비율입니다. 예를 들어 5억이라면 당초 80%는 약 4억인데 70%로 되면 약 3억 5천까지만 대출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 금지입니다. 이런 것이 다 갭 투자 방지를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에 정부에서 그것도 주말에 갑자기 발표를 했습니다. 상당히 시장을 혼탁하게 했고요. 이런 부분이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이거 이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정말 저희들은 담담하게 잘 대응해야 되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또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이번 대출 규제는 맛보기에 불과하다. 추가 대책은 얼마든지 가능하다라고 강경하게 메시지를 이렇게 언론에 나왔죠. 이게 정치하시는 분들이 할 말입니까? <laughs> 뭐 정책이 맛보기로 하는 겁니까? 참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혹시 우리 대치미도 재건축도 맛보기로 하는 사람이 없을까요? 정말 이런 부분은 참 기본, 제가 공동회장으로서, 미재협의 공동회장으로서 정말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잘 대응해야 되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거는 헌금 마련이 중요합니다. 사업비 납부, 이주비 확보 시 대출 한도가 줄어든다는 점을 꼭 인식해 가지고 헌금 마련이 중요하고, 그리고 자금 계획을 미리 준비해야 되고요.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에 따른 고가주택 매입 시 자금 출처 이런 거를 잘 분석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대출로 집 사는 시기는 좀 지나가고 있다. 그리고 갭 투자도 쉽지가 않다. 자금 확보와 실거주 중심의 전략을 좀 갖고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 미재협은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 갈 수 있을까? 저는 이래 생각합니다. 제가 좀 몇 자를 좀 적었는데, 재건축 정비 사업은 사업이 진행하려면 단계별로 이주비, 분담금 및 잔금에 대한 금융 조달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대출이 어렵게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걱정과 우려하는 소유자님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선 의견을 드리고 우선 제 말씀을 드리면 추 추진위가 결성되면 보다 면밀한 대책을 강구하겠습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 때도 2018년에도 강력하게 이는 대출 규제가 시행되었습니다. 정비사업 현장에서도 크게 문제가 되었죠. 당시에 주로 강남권 재건축을 잡는다는 목표로 대출 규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재건축 정비 사업은 부동산 투기와는 거리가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외가 돼야 된다는 여론을 만들어 결국 정부도 이를 인정하고 이후에는 시공사 선정 시 이주비에 대한 추가 제한을 할 수 있도록 규제를 풀었습니다. 2018년도에도 이런 일이 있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미재협에서는 첫째, 주택 정비 사업이 투기가 아니라는 것과 이주비 대출은 재건축 사업 부지를 정리하기 위한 사업비라는 점을 이해시켜 대출 규제에 예외가 돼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그리고 재건축 사업이 정상적인 주택 공급을 원활하게 하는데 꼭 필요한 사업이라는 것을 인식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나쁜 정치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집을 가지는 것을 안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좀 안타까운 노릇이죠. 그리고 둘째, 모든 정비사업에서 금융조달, 즉 허그, 주택 도시보증공사의 보증을 토대로 진행되는데, 우리 미도 재건축은 보다 금융조달을 허그에만 의존하지 않고 재원조달에 좀 소스를 다양하게 좀 확보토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미재협에는 다양한 금융 전문가 인력들이 있습니다. 스터디를 잘해서 미리미리부터 준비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정되는 시공사가 이주비 포함해서 정비 사업에 대한 조달 방안을 적극적으로 제안할 수 있도록 해서 보다 우리 미도 소유주들이 이는 그 어려움에서 조금이라도 좀 나은 좋은 조건으로 시공사를 선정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소유주 여러분, 우리 미도의 공동체에서 정말 그 누구도 어려움 없이 잘 살아가면서 미래를 꿈꾸고 만들어 갈 수 있는 우리 미재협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에 모두 건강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